영글리시 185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읽어볼 기사는 워싱턴의 한 지방법원이 구글은 독점 기업이다라고 판결을 내렸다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기사를 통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표현들입니다. 자, 이러한 표현들 우리가 자주 쓰기도 하고 알아두면은 굉장히 풍부한 상식이 될 수 있는 그런 고급 어휘들입니다. 이 어휘들이 영어 신문에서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가 잠시 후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사의 내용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Google acted illegally to maintain a monopoly in online search, a federal judge ruled on Monday, a landmark decision that strikes at the power of tech giants in the modern internet era and that may fundamentally alter the way they do business. Judge Amit P. Mehta of U.S. District Court for the District of Columbia said in a 277-page ruling that Google had abused a monopoly over the search business. The Justice Department and states had sued Google, accusing it of illegally cementing its dominance, in part, by paying other companies, like Apple and Samsung, billions of dollars a year to have Google automatically handle search queries on their smartphones and web browsers. Google is a monopolist, and it has acted as one to maintain its monopoly, Judge Mehta said in his ruling. The ruling is a harsh verdict on the rise of giant technology companies that have used their roots in the internet to influence the way we shop, consume information, and search online, and indicates a potential limit of big tech's power.
이번 기사에서도 우리가 함께 공부하게 될 세 가지 핵심 표현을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는 the way 주어 동사. 자, 굉장히 자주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have 목적어 동사 원형 혹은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자, 둘 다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 하도록 시키다 그런 의미를 가지는데 조금 의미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예문을 통해서 정확한 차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공부할 표현은 the rise of 명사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rise라는 명사는 발전이라든지 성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문장에서는 어떻게 활용되는지 예문을 통해서 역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The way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데 자, 뒤쪽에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the way를 수식하는 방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the way라는 단어는 방법이라는 뜻이죠. 방법 혹은 어떤 방식 이런 뜻인데 주어가 무엇 무엇을 하는 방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the way they handle the situation. 자, 그들이 그 상황을 다루는 방식은 Was professional, 전문적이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the way the teacher explains concepts, 자, 선생님께서 개념을 설명하는 방식이 makes them easy to understand, 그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해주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We should follow the way he organized the event. 자, 우리는 그 방식을 따라야 한다 그런 얘기인데 어떤 방식입니까? 그가 그 행사를 준비했던 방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뒤쪽에 나오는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the way 방식을 수식하는 거죠. 누구누구가 무엇 무엇이 무엇을 무엇을 하는 방법 혹은 방식 이렇게 되는 것 잘 정리해 두시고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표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Have. 자, 이 경우 우리가 have 동사를 사역 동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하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목적어에게 동사 원형 하도록 하다. 여기서 동사 원형이 온다는 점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자, 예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가 하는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The manager had her assistant prepare the document. 자, 부장님은 assistant에게 그 서류를 준비하라 라고 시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시키니까 해야 되는 일이고 assistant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인 거죠. 자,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They had the gardener plant new flowers in the garden. 자, 그들은 정원사에게 plant, 심다라는 뜻입니다. 심으라고 했다. 자, 꽃밭에 새로운 꽃을 좀 심어달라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예문 보겠습니다. She had the chef cook a special meal. 그러니까 조금 특별한 식사 준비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다 같은 사역동사지만 잠시 후에 우리가 make가 사용되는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have 동사 자리에 make가 오는 경우는 그럼 어떤 의미상의 차이가 있는가? 그러니까 have 동사를 쓰는 경우에는 그 사람이 목적어가 할 수 있는 일, 평소에 하는 일, 그리고 그 사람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을 그렇게 이 주어가 시킨다는 그런 가벼운 느낌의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make란 동사를 쓰게 되면은 목적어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할 수 있는 일이든 없는 일이든 거의 강제적으로 의무적으로 시킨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조금 강요의 의미가 훨씬 더 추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She made assistant stay late to finish the project. 그러니까 assistant에게 남아서 일을 해라 이렇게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요가 되는 거죠. 그 프로젝트를 끝내기 위해서 늦게까지 남아서 일을 해라 이렇게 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강요의 의미로 해석을 느낌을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You can't make him go if he doesn't want to go. 자, 만약에 그가 가기 싫어한다면 강제로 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얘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have를 쓰는 것보다는 you can't make him go. 자, make를 쓰는 편이 좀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문장 보겠습니다. The boss made employees work overtime. 자, 이 보스는 직원들에게 work overtime 하라고 시켰다 그런 얘기죠. 연장 근무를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야근을 해라 라고 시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 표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rise라는 단어가 명사로 사용되면은 발전, 성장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he rise of 명사 이렇게 되면 명사의 발전, 명사의 성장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앞쪽에 붙어 있는 전치사 on 이것은 이제 필요한 경우에 문맥에 따라서 우리가 부사구로 만들어 줄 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on the rise of renewable energy, traditional power sources are being reconsidered. 자, 여기서 이제 renewable energy 이 말로 봐서 traditional power sources라는 것은 전통적인 전력원, 다시 말해서 화석 연료에, 주로 화석 연료에 의존하는 그러한 에너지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재생 에너지입니다. 태양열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자, 이러한 재생 에너지의 성장에 따라서 그 재생 에너지 산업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입니다. 전통적인 전력원은 재검토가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의미를 파악하면 되겠고, 자, 또 다른 문장 보겠습니다. On the rise of artificial intelligence. 자, 인공지능 분야의 산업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발전과 더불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Many jobs are becoming automated. 많은 일자리들이 자동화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The article explores. 자, 그 논문은 혹은 그 신문 기사는 이러이런 부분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인데, The rise of veganism. 자, vegan, 절대 채식주의자가 vegan이죠. 그러니까 veganism의 성장 발전을 탐구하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 그리고 its impact on the food industry. 자, 음식 산업에서 veganism이 미치는 영향, its impact. 이런 부분을 그 기사가 다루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기사의 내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Google acted illegally 이렇게 봅니다. 자, 구글이 불법 행위를 했다. 이런 얘기죠. 어떤 불법 행위를 했습니까? To maintain a monopoly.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불법 행위를 했다. 자, 어떤 분야에서의 독점입니까? In online search. 자, 인터넷 검색에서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 불법을 해왔다는 얘기입니다. 라고 a federal judge, 연방법원의 판사가 ruled on Monday, 월요일 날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그럼 이것은 어떠한 판결이냐? A landmark decision. 아주 획기적인 판결이다. 여기서 이제 decision 이 단어는 판결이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죠. 역사적인, 기념비적인, 획기적인 판결인데 어떤 획기적인 판결이냐 하는 부분인데, 자, 뒤쪽에 두 개의 접속사 that절이 연결됩니다. 자, 두 개의 that절과 같은 landmark decision이다 그런 얘기인데, 자, 첫 번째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hat strikes at the power of tech giants in the modern internet era. 그러니까 현대와 같은 인터넷 시대에, modern internet era, 현대 인터넷 시대의 tech giants, 자, 테크놀로지 분야의 거대 기업의 파워에 strikes at, 타격을 입히는 획기적인 판결이고, 자, 두 번째 that절입니다. 그리고 and that may fundamentally alter the way they do business. 그래서 they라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tech giants입니다. 그 테크놀로지 분야의 거대 기업을 가리키는 거죠. 자, 이러한 거대 기업들이 비즈니스를 하는 the way, 방식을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alter, 수정할 수 있는 획기적인 판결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대 기업이 독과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불법 행위를 하는 방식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해 왔는데 이런 방식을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alter, 수정해 볼 수, 변경, 바꾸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획기적인 기념비적인 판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Judge Amit P. Mehta of U.S. District Court. 자, 미국 연방지방법원의 Amit P. Mehta라고 하는 판사가 for the District of Columbia. 이것은 이제 District of Columbia라는 것은 워싱턴 DC를 구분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북서쪽에 있는 워싱턴 주가 있죠. 자, 그 곳과는 구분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워싱턴 DC 한 지방법원에 있는 Amit P. Mehta라고 하는 판사가 said in a 277-page ruling, 277페이지 판결문에서 이렇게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That Google had abused a monopoly over the search business. 자, 검색 산업 분야의 독점 권력을 남용해왔다라고 이제 판결을 내렸다는 거죠. 다음 내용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The Justice Department, 미 법무부 and state, 그리고 여러 주들이, 자, 미 법무부와 여러 주들은 had sued Google. 자, 구글을 고소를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고소했느냐? 뭐라고 하면서 고소했느냐 하는 건데 바로 accusing it of illegally cementing its dominanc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우선 Accuse A of B. 자, B라는 이유로 A를 비난하거나 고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it, 이것은 바로 구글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이냐? Illegally cementing 했다는 이유입니다. 자, 불법적으로 cementing, 자, cement. 이 단어는 우리가 이제 흔히 시멘트로 굳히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자, 시멘트로 작업을 해버리면은 굳어버리면은 해체하기가 거의 어려운 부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시멘트라는 단어는 비유적인 의미로 활용된 겁니다. 그러니까 구글의 지배력을 강화시킨다. cement. 강화시킨다. 구글의 지배력을 굳혀버리는데 그 방식이 illegally, 불법적으로 했다는 것 때문에 accusing it, 구글을 비난하면서 법무부와 미국의 주들이 구글을 고소를 했는데, 자, 그 방식 중에 주로 어떤 방식이 동원되느냐 하는 건데, 자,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낼 때 우리가 by ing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by paying other companies like Apple and Samsung, 애플과 삼성, 애플이나 삼성과 같은 other companies, 다른 기업들에게 by paying, 돈을 지불함으로써 불법적으로 그들의 지배력을 cementing, 굳혀나갔기 때문에 구글을 고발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어떻게 이제 돈을 지불했느냐 하는 건데 쉽게 말하면 뇌물을 준 거죠. Billions of dollars a year. 그러니까 매년 수십억 달러를 애플이나 삼성과 같은 기업들에게 돈을 지불한 겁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하는 건데, 자, 다섯 번째 줄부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왜 매 해마다 수십억 달러를 지불했느냐? To have Google automatically handle search queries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사역동사가 등장합니다. To have, 하기 위해서. 자, 구글이 동사 원형하도록 하기 위해서 매년 수십억 달러의 뇌물을 지불한 거죠. 자, 구글이 automatically, 자동으로 검색어를 다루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애플이나 삼성에게 뇌물을 주면서 검색을 할 때에 구글을 자동 검색 엔진으로 나타나게끔 설정하도록 했다는 거죠. On their smartphones and web browsers. 그들의 스마트폰이나 웹브라우저 상에서 구글을 독점적으로 이용하게 만들기 위해서 삼성이나 애플에게 뇌물을 줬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내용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Google is a monopolist. 자, 구글은 독점 기업이고 and it has acted as one to maintain its monopoly. 그리고 it, 구글은 has acted, 행동을 해왔다. As one, 여기서 one이라는 것은 바로 monopolist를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독점 기업으로서 활동을 해왔다는 겁니다. 뭘 하기 위해서요? To maintain its monopoly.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메타 판사가 판결문에 적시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The ruling is a harsh verdict. 자, 그 판결은, 구글이 독점 기업이라고 하는 그 판결은 is a harsh verdict. 엄격한 판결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어떤 의미에서 엄격한 판결이냐? On the rise of giant technology companies. 자, 거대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성장하고 있는데 지금 한창 성장 중인 거대 테크놀로지 company들에게는 엄격한 판결이 되는 셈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거대 기업입니까? That have used their roots in the internet. 인터넷에 그들의 기반을 두고 있는 거대 기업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roots라는 단어는 뿌리라는 뜻이지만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다라고 할 때 바로 그 가장 기반이 토대가 되는 그 기반을 말하는 겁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To influence the way we shop. 그러니까 우리가 쇼핑하는 방식, the way 주어 동사 이게 등장합니다. 자, 우리가 쇼핑하는 방식에 to influence 영향을 주기 위해서. 자, 두 번째, the way we consume information. 우리가 정보를 소비하는 방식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And the way we search online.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검색하는 데 영향을 주기 위해서 인터넷에 기반을 둔 거대 기업들의 성장 과정에 내려진 엄격한 판결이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and indicates a potential limit of big tech's power. 자, 거대 테크놀로지 기업의 가능한 제한, 그러니까 제한 가능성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다. 이번 판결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줄에 indicate 이 동사에 대한 주어는 앞에 나와 있는 the ruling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번 판결은 그런 성격을 띠고 있다. 앞으로의 제한 가능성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Google acted illegally to maintain a monopoly in online search, a federal judge ruled on Monday, a landmark decision that strikes at the power of tech giants in the modern internet era and that may fundamentally alter the way they do business. Judge Amit P. Mehta of U.S. District Court for the District of Columbia said in a 277-page ruling that Google had abused a monopoly over the search business. The Justice Department and states had sued Google accusing it of illegally cementing its dominance, in part, by paying other companies, like Apple and Samsung, billions of dollars a year to have Google automatically handle search queries on their smartphones and web browsers. Google is a monopolist, and it has acted as one to maintain its monopoly, Judge Mehta said in his ruling. The ruling is a harsh verdict on the rise of giant technology companies that have used their roots in the internet to influence the way we shop, consume information, and search online, and indicates a potential limit of big tech's power.
자, 이번 기사에서 만났던 단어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독점이라는 단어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죠. 바로 monopoly가 되는 겁니다. 자, 독점 반대 소송. 자, 이 부분은 이 기사의 제목에 등장했던 단어입니다. 본문에서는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이 기사의 제목을 잠시 후 나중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antitrust case라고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antitrust가 독점을 반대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antitrust case가 바로 독점 반대 소송. 자, 케이스란 단어는 법률적인 용어로 소송 사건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독점 반대 소송 기억을 해두시고, 자, 수정하다, 고치다라는 뜻이 있는데, 자, 일부를 고쳐서 원본은 그대로 두고 원틀은 그대로 두면서 부분 부분 수정하거나 고치는 걸 우리가 alter라고 말합니다. 자, change 이 단어와는 조금 대비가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alter, 수정하다, 고치다 그런 뜻이고, 우리가 이제 옷을 사게 되면은 옷을 구매한 다음에 사이즈를 고칠 때, 수선할 때 우리가 alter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남용하다 abuse, 그리고 고소하다 sue라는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배 혹은 지배력이라고 말할 때 dominance. 자, 동사가 dominate라는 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인터넷 상에서 우리가 검색창에 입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검색 입력어, 인터넷 검색어라고 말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search queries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거친, 엄격한이라는 단어가 harsh라는 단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판결이라는 단어도 여러 가지가 등장하지만 여기서 verdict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던 겁니다. 자, 이 거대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자신들의 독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삼성이나 애플과 같은 또 다른 거대 기업에게 매년 수십억 달러의 돈을 지급하고 자신들의 검색 엔진이 노출되도록 조작해왔다는 그런 판결. 자, 그 판결을 다룬 기사, 자세한 기사 내용은 뒤쪽에 계속 이어지지만 어쨌든 이런 판결이 내려진 적이 있다라는 기사 같이 읽어봤습니다.